여러분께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, 예, 가장 오래됐고 가장 나이가 먹었고 가장 지루한 아카펠라 중에 하나인 솔리스트의 공연을 보고 계십니다. 즐거우십니까? 네. <laughs> 진짜로? <laughs> 예.
근데 정말로요, 이런 클래식 아카펠라는 여러분들 정말 듣기 어려우실 거예요. 그죠?
그럼요. 예.
저희가 공연 안 하면 다른 팀은 안 하죠.
안 하죠.
예, 지루하거든요.
예. 음. 어, 이런 음악을 누군가는 해야 되겠기에. <laughs> 예. 어, 저희가 하는 이유는 댄스가 안 되기 때문에. <laughs> 마음 같아서는 요새 젊은 친구들이 하는 뭐 이런 걸 하고 싶지만, 예. 거울을 보고 하다가 어느 날, 아, 이건 아니구나. <laughs> 클래식을 하자, 이렇게.
젊은 너네들은 왜 안 되니? 댄스가.
<laughs> 그게 이렇게 척 보면 잘 몰라요. 이분은 저보다 많아 보여요. 네, 네, 아, 좀 쉬려고요. 네. 이렇게 노래 계속하면. 아, 이번에는요, 어, 국악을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그 김용우 씨랑 같이 음반을 낸 건데, 아까 그 트라이톤의 게스트로 잠깐 나왔었지만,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들어갔다 하면 이 개가 주인공이 될 것 같아가지고요. <laughs> 예, 아, 통영지방에서 불려졌던 아주 재밌는 노래거든요. 철은 좀 지났습니다만, 이게 여름 한철에 불렀어야 재밌는데, 통영 개타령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